안녕하세요, 형.
어. 안녕하세요. 구월 오일.
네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형, 일단 나바 관련해서 사람들이 질문을 많이 주셨어요.
어. 나봐.
네, 거의 나바 청문회 수준인데 이제.
왜 왼쪽 엉덩이에 힘을 안 줬나?
아, 사실 네.
제가 포징을 올라가기 며칠 전에, 시합 뛰기 며칠 전에 수정을 했는데, 수정을 했는데 그게 조금 힘이 잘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이제 힘을 준다고 줬는데 오른쪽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고 포징을 수정하는 바람에 왼쪽 엉덩이에 힘을 계속 놓쳤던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제 실력이기 때문에 그것도
네.
하, 사실 시간을 돌리고 싶습니다 지금.
그럼 포징 잡을 당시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걸 느끼셨나요?
포징?
네, 엉덩이에.
아니, 못 느꼈어.
아, 진짜요?
오른쪽 엉덩이는 힘이 확실히 들어가고 느-, 있다고 느꼈는데 왼쪽 엉덩이에 내가 힘이 빠지는 걸 못 느끼고 있었, 있었지.
네.
백 일 남았을 때는 끌어올릴 때가 많참. 이제 오십 일 정도 남았을 때는 이제 살짝 똥줄 탈 때고, 그다음에 이제 한 달 남았을 때부터는 그때도 아직 힘이 많이 나, 많았던 것 같아.
음.
이제 한 이 주 전부터 힘들었지. 심적으로도 힘들었고 몸도 힘들었고 잘해야 된다는 이런 압박감 때문에 더 힘들었고 시간도 안 가고. 그래서 아 근데 아 제가 포징을 제가 너무 못한 것 같아가지고 사실 죽겠습니다 지금. <laughs> 시달리고 있어요 지금. 팬분들이 질타에 지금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금.
네.
아, 왜 포징을 그래 잡았냐.
네.
포징 홀딩도 제가 좀 못했던 것 같고
네.
사실 긴장했거든요 너무 많이. 아 그래서 머리가 하얘지더라고. 걸어나가는 그 순간까지도 내가 뭐 해야 될지 몰랐어 포징을. 즉흥으로 한 겁니다 사실. 즉흥으로. 포징 루틴을 짠 것도 아니고 즉흥으로 나가서 포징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왼쪽 엉덩이가 힘이 안 들어가는 불상사가 발생했고 팬분들 질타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제 실력이기 때문에 다음번에는 그런 일 절대 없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포즈 잡을 때도 등을 다 표현을 못했던 것 같아. 내가 등이 강점인데 내가 원래 잡았던 그 느낌을 너무 더 잘 하려다 보니까 잊어버렸던 것 같아. 원래 그 잘 잡던 느낌이 있는데.
십 분 이상 이동이 없어 티맵을 종료합니다.
이래저래 좀 아쉬움이 좀 많았었네요.
음, 맞지. 체중 먼저 볼까?
아, 잘못된 것 같은데 체중계가
몇 킬로 났어요? 카메라 안 잡히는데?
백육 점 칠. 백육 점 칠.
형, 이거 대회장에서 보고 가장 놀란 선수가 있었나요?
대전 보고
네.
그냥 예상했던 선수들이 좋았던 것 같아. 그냥 예상했던 선수들, 뭐 강민이나 승민이 형님이나 생각했던 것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.
네. 네. 아, 생각했던 것보다.
그래서 아, 나바 무대는 이렇게 올라가야 되겠구나. <laughs> 아, 마지막에 제가 또 컨디셔닝을 위해서 물을 좀 많이 관-, 빼가지고 막바지에 볼륨도 많이 꺼진 것 같고. 근데 이게 어렵거든요. 사실 십 년째 해도 제가 원하는 컨디션으로 딱 무대에 올라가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또 팬분들, 아, 모르겠다. <laughs> 근데 모르겠다. 진짜 내가, 내가 다음부터 더 잘해야지.
어떠셨나요?
아, 체급전에도 사실 제가 제일 키도 작고 골격도 작고, 그 저는 이제 육십 킬로그램 때부터 근육을 붙여오면서 이제 익스트림이라는 헤비급이라는 체급에 도달한 사람이고, 나머지 분들은 원체 체격이 좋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딱 옆에 섰을 때 처음에 제가 제일 난쟁이더라고요. 키도 작고 또 많이 위축되더라고요, 제가.
음, 아, 위축되셨어요?
어, 그 너무 좋으시니까 등발이. 와, 내가 이, 이런 큰 분들하고 붙어가지고 와, 보이지도 않겠는데 했는데 그냥 열심히 하고 내려왔는데 뭔가 일 등 했는데도 기분이 썩 좋진 않았어요.
아, 진짜요?
뭔가, 예, 왜 그러냐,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뭔가 자존감이 많이 떨어졌다 해야 되나? 그 당시에.
음.
근데 무대를 또 내려와서 화면으로 보니까 괜찮더라고. <laughs> 안 밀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 너무 힘든 상황에서 또 그 이제 크신 분들하고 이제 무대를 처음 올라가면서 심적으로 많이 긴장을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긴장하면서 포징도 많이 놓치고 힘도 많이 쓰고 그 체력 안배를 했어야 되는데 그 내려오자마자 또 바로 프로전을 올라가다 보니까
아니, 한 몇 분 있었죠, 시간이?
담배 필 시간도 없었어.
그러니까 이제 체급전이 끝나고 거의 한
내려오니까 전부 다 펌핑하고 있더라고. 탄 바르고. 와, 큰일 났다 이래가지고 땀은 터져 있고 이제 땀 닦고 다시 이제 탄 올리고 나서 바로 펌핑을 해야 되는데 힘이 없어 펌핑을 못 했어. 너무 힘드니까 그냥 살짝 펌핑하다가 무대로 올라갔죠. 그래서 아, 너무 힘들더라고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사실 조금 더 포징을 잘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은 원인이 되지 않았나. <laughs> 핑계입니다, 핑계. 밑밥.
이제 대보역 경기만의 색깔도 있고 이제 사설 대회만의 또 색깔이 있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형이 이제 이번에 첫 사설인데 어떤 차이점이 있었나요?
아, 대본은 사실 분위기가 엄청 정숙하고 진짜 약간 살벌하다 해야 되나?
아,
그런 느낌이라 치면은 백스테이지에서 나바는 선수들끼리 좀 도와주고 하는 분위기?
아 서로 펌핑 같은 거.
예, 말도 걸고 뭐 또 강민이가 와가지고 <laughs> 펌핑 도와주고 저도 이제 강민이 펌핑 도와주고 승민이 형님도 펌핑 도와드리고 뭐 이렇게 하다가 올라갔어요. 예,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해주니까 긴장도 풀리고 잘하고 오라고 하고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
제가 형이랑 지코바를 먹는 날이 오는군요.
식단 아이가 이 정도면.
<laughs> 진짜 칼식단이죠.
식단이지.
아까 대회 끝난 뒤로 어떻게 지내고 계셨습니까?
그냥 먹고 자고 회복하고 아침에 거울 보고 후회하고 백십만 안 넘기면 돼.
탑 쓰리 콜아웃 했을 때 기분 어땠어요? 제일 늦게 콜아웃 되신 거 아시죠?
음, 내가 할 줄 알고 있었다. 근데 사실 뭔가 느낌에 거만할지 모르겠지만은
어. 네.
세 명 안에 들 줄 아, 들 거라 생각하고 있었고,
네.
아 근데 거기서 제가 좀 더 멋있게 했어야 되는데 그냥 그 성적을 떠나서 삼 등 한 거는 제가 인정, 저 받아들이는데 제가 무대에서 좀 더 멋있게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아가지고 좀 그랬습니다. 성적은 제가 성적에 대해서 불만은 없습니다. 어, 진짜 느낀 게 많은 대회였어요. 앞으로 어떻게 방향을 잡아나가야 될지 확실한 이 방향이 쓰는 대회였습니다.
아. 시합 계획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아, 아직은 사실 미정이고 어, 아마 나바를 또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기 인천에 있는 로랜드 고릴라 한 마리를 제가 잡아야 되기 때문에 친구지만 사실 그런 친구가 있기 때문에 제가 더 열심히 할 수 있고 또 무대에 올라가서는 또 선의의 경쟁자고 그런 친구가 있어서 좋습니다.
네.
내가 무대 내려와가지고 그날, 아 뒷날인가 그날에도 제가 고맙다고 연락했어요. 어, 네 덕분에 내가
음.
진짜 재밌게 준비했고 고생했다 하고 서로 좀 오그라들지만 그런 말들을 좀 주고받았습니다. <laughs>
더 이상 이제 없죠, 형 이번 연도에.
모르지 또 혹시나 갑자기 또 급발진할지.
재팬.
일단 올해는 제가 이제 긴 시즌을 이어갔기 때문에 조금 몸 관리도 하면서 그동안 못했던 것도 챙기면서 좀 휴식을 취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또 사실 말이 휴식이지 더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요. 지금 벌써부터 <laughs> 내년을 생각하면서. 네, 그래서 내년에 제가 어떤 부분들을 더 잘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오르겠습니다. 근데 제가 제 몸에 만족하는 순간 저는 끝이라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도 사실 한없이 부족한 걸 많이 느꼈고, 이런 내 자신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열등감이 제가 이런 발전을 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.
어,
그래서 올해 제가 느꼈던 이런 열등감들을 잊지 않고 앞으로 이제 내년에 시합을 준비하게 된다면은 네, 완벽하게 좀 준비해서 좀 더 실수 없는 무대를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